프로그램 컨트롤러라고 해서 패턴이 두 개가 저장을 해놓고 쓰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패턴 1번, 패턴 2번 이제 따로따로 저장해놓고 나중에 이제 필요한 것만 패턴 설정해서 가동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은 온도랑 시간을 입력하는 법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거 한번 세팅을 해놓으면 저장이 돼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그거는 따로 이렇게 입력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이제 처음 초기 화면에서 여기 파라메타 키라고 있어요. 3초 누르면 중간에 오픈 모드라고 나와요.
네.
모드 나오면 여기서 이제 세트 키를, 아니, 여기서 상하 좌우 삼각형이 있거든요.
네.
오른쪽 삼각형을 한번 누르면 오픈 프로그램이 나와요.
네.
프로그램 이제 프로그램 들어가기 위해서는 동그란 거 세트 키 한번. 자, PTNO가 나오거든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1번, 2번이 있어요.
네.
1번 우선 1번이 깜빡이니까 1번에서 세트 키를 누르면 1번으로 되고, 얘를 2번에 있다 입력하시려면 이제 상하 이 삼각형을 누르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원하시는 패턴이 설정이 돼요. 우선 1번을 먼저, 자, 세트키 깜빡일 때 세트키를 눌러야 돼요.
네.
그러면 여기 패턴 1번에 이제 파란 초록색 불이 들어오죠. 1번이라고. 패턴 1번의 세그먼트 넘버 첫 번째 순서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0이 깜빡이니까 이것도 첫 번째부터 입력을 하려면 이 위에 삼각형 눌러서 1로 만들고 숫자는 항상 오르고 내리고 요 위 아래 거 쓰시면 돼요.
네.
깜빡일 때는 항상 세트키를 눌러서 입력을 끝내셔야지 돼요. 자, 세트키. 패턴 1번의 첫 번째 TSP 설정 온도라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네 자리인데 자세히 보시면 300.0이에요.
네.
뒤에 소수점이니까 요 앞에 것만 보시면 돼요. 300 단위.
네.
자, 얘 온도가 이제 설정 온도를 설정을 해야지 되는데, 이거 온도를 바꾸기 위해서는 항상 세트키를 누르시면 깜빡여요, 숫자가.
네.
그리고 다 입력한 다음에 세트키를 누르면 정지가 되고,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얘를 700도로 바꾸고 싶다.
네.
그럼 요 좌우 커서키 삼각형으로 단위를 옮기세요. 원하시는 단위에서 올리고 내리고, 그래서 700도, 700.0이죠.
네.
이제 700도 했으면 세트키를 누르면 자, 입력이 된 거예요. 깜빡거리지 않죠. 그러니까 첫 번째 온도는 내가 700도로 설정을 했고, 그 다음에 시간을 입력을 해야지 돼요.
네.
그래서 이 시간은 항상 아래 삼각형을 한번 누르면 타임이 나와요.
네.
그 패턴 1번의 첫 번째 해당되는 시간을 입력하는 거거든요.
네.
얘 소수점 앞은 시간, 뒤는 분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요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0.03은 3분이라는 얘기니까 이제 700도까지 올라가는 시간을 예를 들어서 세트키 눌러서 또 단위를 바꾸고 2시간이다.
네.
2.00으로 하면 2시간이죠.
자, 이렇게 세트키 눌러서 입력을 끝냈어요. 그러면 패턴 1번의 첫 번째 설정 온도와 시간을 입력을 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또 700도를 내가 1시간 동안 유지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위에 누르면 다시 TSP라고 설정 온도가 나오거든요. 1번. 아까 처음에 했던 거.
네.
그 다음에 2번으로 넘어가서 이 넘어갈 때는 오른쪽 삼각형 2가 되죠.
네.
그럼 2번의 온도가 700도로 돼 있고 또 아래 삼각형 누르면 타임이 나와요.
네.
이 타임 나왔을 때 여기다 시간을 또 입력을 하면 여기 세트키 눌러서 깜빡이게 한 다음에 위에 삼각형 누르면 이제 숫자가 나와요.
네.
그러면 이제 700도에서 유지하고 싶다. 뭐 예를 들어서 20분. 그럼 0.205로 하면
네.
20분이 이제 유지 시간으로 설정이 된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이걸로 프로그램 끝나려면 이 상태에서 디스플레이 키가 요 위에 있는 건데 누르면 처음 초기 화면으로 넘어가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처음 이게 초기 화면인데 이 흰색 글씨가 가마 실제 내부의 온도, 그리고 요 이제 나중에 작동할 때 중간 초록색 작은 글씨가 이 프로그램상의 온도가 표시가 될 거예요.
네. 네.
자, 여기서 이제 요 패턴 넘버가 1번으로 돼 있을 때는 지금 1번이 준비가 돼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시작 버튼은 런 버튼이에요. 런 버튼. 얘를 2초 이상 누르면 요 빨간불이 초록색 불로 바뀌고 왼쪽 상단에 대각선 바가 떠요.
네.
이게 상승 구간 표시에 온도 올라간다는 거. 요 2초 이상 눌러볼게요. 런이 시작 버튼이에요. 자, 이렇게 상승 바가 뜨면 이제 프로그램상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실제 내부 가마 온도도 따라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세팅해 놓은 값이 이제 2시간 동안 700도 올라갔다가 20분 유지했다가 꺼지는 거예요, 자동으로.
네. 네.
이제 그렇게 패턴을 이렇게 원하시는 패턴을 입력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혹시 중간에 끌 일이 있으면 이 RST가 리셋 버튼이라고 얘를 길게 누르면 저기 꺼져요.
네.
예, 꺼졌죠. 여기 바가 없어지고 그럼 대기 상태로 있는 거예요.
네.
런 할 때는 다시 런 누르면 시작 버튼이 되는 거고 2초 이상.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나중에 패턴 2번에다가도 저장을 해 놓으신 다음에 패턴 2번을 쓰시려면 여기 PTN 버튼이 있는데 이 PTN은 이제 패턴 불러오는 거예요.
네.
제가 설정하려고. 그럼 얘가 깜빡이죠.
네.
그럼 이제 위아래 숫자 눌러가지고 설정한 다음에 또 세트키 눌러서 런 누르면 돼요.
네.
그러니까 패턴 1번, 패턴 2번 그것만 이제 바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지금 뭐 요거는 지금 설명을 다 드린 거고, 제가 매뉴얼 한 장 드린 거는
네.